어 뭐야 룰렛? 환생? 환생? 어? 왔다 왔어! 선택 부캐 환생하기! 자, 힘수나리 드디어. 와, 나 이 캐릭을 환생을 한 번도 안 해봤네. 얘가 진짜 안전자산이긴 하거든요. 이번에 환생하면 또 언제 환생할지 몰라. 거의 백 일 만에 환생이니까. 이거 닉은 신경 쓰지 마세요. 역캐로 하셔도 되니까. 야, 야. 야, 아프로 스타일 분명히 개성 있었는데 모자 씌워놓으니까 뭐 이렇게 <laughs> 룩 좋댄다 이러고 있다. 욕이 나올 정도인가요? 호텔에서 짐 잘 야무지게 어? 트렁크에다가 짐 잘 실어줄 것 같다.
이번엔 몽키매지 오리지널
이박사! <laughs> 안돼! 나요, 나요, 나요. 어에? 어에? 같이 가! 아! 공략을 대충만 알고 다 한다고 착각하는 분이 많다고요? 저한테 그러는 거 아니죠? 저, 난 진짜 다 아는데. 점프님 보기보다 컨 좋으심 이러시잖아요. 보기에는 어떤데? 야 지금! 아 새끼 어디가! 브레이크를 씨. 아 이러니까 보기보다라는 소리 듣지 씨. 아 어디가 이 새끼 또.
Nope.
대가리!
Nope.